일지 이승헌의 365일 명상집 내가 나를 낳는다. DAY 15. 알아차리는 주체에 집중하라. 어떤 이에게 당신의 내면에 아름답고 고귀한 참나가 있습니다. 라고 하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정말 그런가요? 다른 사람의 마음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에는 악취 나는 쓰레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런 생각이 들 법도 합니다. 마음을 들여다보면 자만심, 편견, 이기심, 시기, 질투, 불평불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이니 말입니다. 그런 자기 모습을 대면하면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져 자책하기 쉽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말고 조금만 더 들어가 보세요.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며 쓰레기가 가득 찼다 라고 말하는 주체는 무엇입니까? 당신의 편견과 이기심, 불평불만을 알아차리는 것은 무엇입니까? 그 알아차린 주체가 바로 참나입니다. 그러니 쓰레기에 집중하지 마세요. 그것이 쓰레기임을 알아차린 그 마음에 집중하세요.